2020 2학기 기말고사 서초고 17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각각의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과정을 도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발전소 얘기 물어봤네. 그죠? 화력발전, 수력발전, 핵발전 보인다. 그 다음 기역은 터빈이 있고요. 여기 발전기가 있네. 이거 원리가 뭐더라? 전자기유도죠. 전자기유도. 그죠? 이거 움직이지. 움직이죠. 그죠? 움직여. 터빈 돌아가. 그죠? 됐어? 그럼 운동에너지가. 자, 발전기 뭐 만들어야 돼? 전기, 전기. 이렇게 만들어야죠. 그죠? 됐어? 이거 전자기유도죠. 될까? 자석이 필요하고요. 됐어? 여기 자석이 붙어 있죠? 그죠? 그 다음에 코일 있어야 돼요. 코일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움직이면 되지. 그죠? 될까? 그렇게 갑니다. 자, 기역번에 모두 전자기유도. 문제 없지? 그죠? 터빈 발전기가 보이면 전자기유도 맞아. 맞아. 그죠? 전자기유도 배울 때 우리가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발전기 배웠잖아. 그죠? 맞고. 2번 기역에서 운동이 전기로 바뀐다. 그렇지. 됐죠? 자, 디귿번에 화력, 수력, 핵발전은 에너지원의 종류에 따라. 자, 이거 기준이었지. 그죠? 구분한 거 맞지? 맞아요? 좀 구체적으로 화력 에너지원 뭐니? 석탄, 석유, 천연가스 같은 거 태우죠? 화석연료죠? 화석연료? 화학에너지, 화학에너지. 그죠? 화학에너지, 화석연료. 수력발전. 물이 떨어지죠? 물의 위치에너지 또는 물의 포텐셜 에너지, 그죠? 중력 포텐셜, 그죠? 중력 포텐셜. 중력 P라고 쓸게요. 됐죠? 핵발전. 우라늄, 그죠? 핵분열, 그죠? 핵에너지, 핵에너지, 그죠? 그죠? 이렇게 에너지원에 따라 구분한 거 맞습니다. 문제 없죠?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서초고 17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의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